앞을 보지도 소리를 듣지도 못하는 시청각 장애인들의 소중한 한 표를 위한 통역 서비스가 진행됩니다. 이들은 통역자가 수화를 하는 손의 움직임을 만져서 상대의 말을 이해하는 촉수화란 방법으로 커뮤니케이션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조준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각과 청각 모두의 장애를 가진 시청각 장애인들이 있습니다. 헬렌 켈러들이라고 부르는데요. 현재 장애인복지법에 따른 열다섯 개 장애 유형에 시청각 장애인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동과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시청각 장애인이 필요에 맞는 복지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투표도 마찬가지입니다.
투표 현장에 가면 또 시각장애인을 위한 투표용지 기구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이제 그걸로 이제 그냥 그 어, 활동 보조인, 활동 지원사 분들이 이제 모셔다 드리면 이제 그렇게 투표를 하셨다. 점자를 모르시고 수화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헬렌켈러 센터는 총선 당일 시청각 장애인들이 투표를 원활히 마칠 수 있도록 촉수화 통역사를 배치하는 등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홍 팀장은 시청각 장애인에 대한 선입견에 대해서도 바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점자를 통해서 모든 정보를 공유하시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대로의 정치적인 어, 의견이라던가 이제 일상적인 대화나 이제 그분들을 만났을 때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면 이분들이 상상외로 굉장히 정보에 어, 많이 이렇게 그 어, 습득을 많이 하고 계시고, 예를 들면 카톡에 이렇게 이제 무슨 기사 같은 게 나면 어, 시청각장애인 관련 기사가 나면 저희보다 먼저 띄워주세요.
통역 서비스는 서울에서 시범적으로 시행되고 있으며 신청 기간은 사월 십일까지로 헬렌켈러센터 이메일 또는 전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들은 사월 십오일 총선 당일 해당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해드리려고.
CGN투데이 조준화입니다.